출근길 묵상 삼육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칠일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한 영국군 장교가 아프리카의 깊은 정글에 파견되어 근무할 때 친한 친구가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근무 시간이 아닌데도 격식을 갖춘 식탁 앞에 장교의 정장 군복을 차려입고 앉았습니다. 이상해서 친구가 그 이유를 물었더니 그 장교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식사하는 것을 규칙으로 만들었네. 나는 내가 어떤 형편에 처해도 영국 군인이고 내 나라의 풍습을 잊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했네. 그래서 이 정글에서도 이렇게 하고 있다네. 우리도 오늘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정체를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표를 향해 정진하는 자신의 삶을 간증하며 교훈했습니다. 그 후에 형제들아 라고 빌립보 교인들을 부르며 사랑을 담아 권면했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에게 바울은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함께 나를 본받으라고 합니다. 뒤이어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이라고 하는 대로 바울 자신만이 아니라 앞에서 언급한 디모데나 에바브로 디도와 같은 사람을 포함해 신앙적인 본을 배우라고 강조합니다. 바울은 자신도 본받는 그리스도, 즉 빌립보서 이 장에 그리스도 찬송시에 나오는 성육신하신 예수님에 대해 강조했기에 이렇게 나를 본받으라고 자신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우리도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이 세상의 것들을 따라 세속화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시민답게 남다르게 살아야 합니다. 악한 세상에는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바울은 여기서 당시의 쾌락주의인 에피쿠로스 학파의 성적 방종을 지적하고 있는 듯합니다.
십자가의 궁극적 목적지는 구원이지만 이런 방종의 귀착지는 영원한 멸망일 뿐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경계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은 그들의 신은 배요라고 말하는 대로 욕망에 집착합니다. 부끄러운 육체의 자유를 탐닉하는 자들이나 땅의 일만 생각하는 자들과 다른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들과 다른 우리 크리스천의 정체를 분명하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날의 미국 시민권만 할까요? 당시 빌립보 교인들은 로마의 식민지 중 유력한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로마 시민권이 내포하는 특권이 무엇인가 잘 알고 있었습니다. 틀림없이 당시 세계 최강 제국 로마의 시민권에는 특권이 있었습니다. 바울도 효과적으로 로마 시민권을 활용했습니다. 바로 빌립보 전도를 할 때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호의를 유도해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중요한 한 가지를 빌립보 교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로마 시민권의 특권을 누리는 로마 시민은 로마의 황제를 주로 인정해야 했습니다. 당시 빌립보 교인들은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는 바울의 말을 들으며 우리의 주는 세상을 통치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는 표현에는 바로 이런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가지고 살면서도 땅의 일에 속박되어 살고 있지 않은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가진 자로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만왕의 왕이신 그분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야 함을 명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 시민의 정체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 시민의 삶을 이 땅에서 저의 일터에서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세상의 왕이신 예수님의 재림을 고대하면서 오늘도 일터에서 제가 할 일에 최선을 다하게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